<laughs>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웃는 게 너무 예쁘네.
고맙습니다. <laughs> 마폴로르라고 합니다.
아, 이름이
응?
마폴로.
마.
마포구처럼
마포.
마포.
네, 마포구처럼
마포.
마포.
네, 마포 로르.
로르.
네, 로르.
어느 나라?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아, 프랑스.
프랑스.
몇 살이야?
아, 한국 나이 37살입니다. 37살입니다.
37살.
근데 나는 진짜 깜짝 놀랐네.
동안이네.
나 지금, 진짜로 학생인 줄 알았어, 학생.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진짜, 진짜 학생인 줄 알았어요.
<laughs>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
3년 됐어요.
3년.
네.
그럼 그전에는 한국말을 좀 배웠었나?
아, 네, 조금 배웠어요. 파리에 있는 그 한국문화원에서 조금 배웠어요.
근데 3년 된 거 치고는 한국말을 굉장히 발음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 진짜요?
근데 너 지금 무슨 일해?
아, 저는 그 판소리 공부하고 있습니다. 판소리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수 소리 공부.
프랑스에서 한국에 와가지고 판소리 공부를 한다고?
네, 네, 판소리 공부하려고 한국에 왔습니다.
원래 그러면 파리에서 무슨 일을?
아, 저는 회사 그 삼성하고 코카콜라에 다녔어요. 저는 네, 저는 회계감사 전공했어요.
삼성이랑 코카콜라? 오.
<laughs>
근데 왜 갑자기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한국에 와가지고 판소리를 배우게 됐어?
아, 저는 그 파리에 있는 한국문화원에서 그 민혜성 선생님 공연, 판소리 공연 네, 보고 너무 좋았어요.
보고 감명받고.
네, 그때는 그 판소리가 무슨 뜻인지 그 이해 못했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너무 조금 좋았어요. 그 실제로 공부하고 싶어서 저는 그냥 한국에 왔어요.
이야.
아, <laughs>
내가 살던 나라에서 직장을 포기하고, 그렇죠.
대단한 일이에요.
그 나라의 전통 문화를 배운다라는 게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지금은 그냥 판소리만 배워?
네, 배우고 싶어요.
한국에서?
네, 저는 지금 예술 비자, 예술, 네, 예술 비자 바꿔서 저는 그냥 그 예술 관련 일만 할 수 있으니까 공연도 하고, 네, 대회도, 판소리 대회도 했어요.
예술 비자로 공연도 하고
네, 네, 나가서 벌었어요.
나가고.
수입이 조금 조금씩 있었고.
네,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 네, 없어져.
아, 행사나 공연이. 아.
공연도 없고 대회도 없고 지금 일이 없어서 월세도 이게 못 내고 있고 그래서 파리에 다시 돌아갈까?
그럼 아깝잖아, 3년 소리 배운 게.
왜냐면
집세 몇 달 밀렸어요?
<laughs> 아, 저는 1월부터 <laughs> 월세 못.
몇 달 밀렸어요? 사장님이 뭐라 안 해요? 집주인이?
아, 언니가 좋은 사람이어서 지금 네, 상황 이해하고 있어요.
아, 야, 진짜 좋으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언니.
언니라고 불러요, 사장님한테?
<laughs> 네, 언니. <laughs> 네, 근데 내년도 저는 한예종이나 서울대학교에서 판소리 전공하고 싶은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저는 내년 어떻게 할 건지 지금도 네, 장학금 찾아봤는데 그 나이가
아, 고민이 되는구나.
나이가 많아서.
조금 많아서 나이가 조금 많아서
나이가 많아서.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아직 결혼 아직 안 했고.
네, 받을 수 없대요. 네, 안 했어요.
그러면 파리에 좀 전화해서 가족한테 좀 도움 좀 청하지.
지금 가족들한테 이거 물어볼 수 없어요. 아, 저는 그 엄마, 친엄마가 카메룬 계셔요. 지금 그 우리 가족이 가난해요. 친엄마 카메룬에서 그냥 그 코코넛 오일 이렇게 만들고 네, 팔고 있어요. 그냥 엄마가 저는 좋은 기회가 그 저한테 주고 싶어서 그 10살 때 그 이모한테 네, 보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모, 진짜 엄마의 동생한테 입양이 됐다는 얘기예요?
네, 네.
엄마의 동생 원래 프랑스에 살았고.
파리에서. 네, 네.
아, 가족한테 그래도 갔기 때문에 엄마죠.
아니, 그 카메룬에는 그럼 가끔 엄마 보러 가요?
네, 작년에 그 카메룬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그 선생님하고 첫 번째 판소리 공연했어요.
아, 카메룬에서?
카메룬에서.
네, 네, 그래서 카메룬 사람 그 한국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야.
그래서 <laughs> 공연 보고 너무 감동적이었대요. 그래서 네, 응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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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요.
우리나라 이 문화 알리는데 아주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이렇게
예.
저는 그때 2018년 파리 엘리세 궁에서 네, 문재인 대통령하고 마크롱 대통령 앞에서 판소리 공연했어요.
어. 와. 와.
그 정도로 할 정도였으면은, 아니,
와, 그러냐. 이게 벌써 상징적인 거라는 거는요. 우리 마포로로 또 소리 배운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실력인지 한번 내가 또 이제 기본적으로 쑥대머리.
자, 뭐 어떤 거 할 거야?
아, 쑥대머리 그럼 쑥대머리 해볼게요.
오, 쑥대머리. 헤이! 춘향가.
네, 쑥대머리. 네. 쑥대머리.
쑥대머리 귀신 형요
헤이!
생각난 거지
헤이!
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헤이!
보고 지고 한양 낭군을 보고 지고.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다른 거 들어야죠 이제.
아, 다른 거 뭐 하나 더 하고 싶은 거.
아, 저는 판소리 번역했어요. 불어로 번역했어요. 그래서 네, 불어로.
아, 판소리를 불어로? 브로스토이 뭐다.
<laughs>
불어로 번역한 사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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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 toi, viens par là, grimpe sur mon dos.
헤이!
Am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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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oi mon amour.
헤이!
Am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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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toi mon amour.
헤이!
Mon amour, c'est toi. Mon amour, c'est toi.
헤야! 오, 파리 생제르맹 모나코. 에이!
처음 봤어요. 외국 사람이
<laughs>
예전에 그
외국 사람이 판소리 하는 거는 난 처음 봤거든. <laughs> 하여튼 아니 그동안 연습은 어디서 한 거예요, 그러면?
아, 네. 혜화동에서 학원, 판소리 학원, 네, 판소리 학원에서 해마다 두 번에 3주간 산 공부해서
혜화동에서.
산에 가서
네, 공부.
누구랑 가요? 혼자 가요?
아, 우리 판소리 선생님, 네, 같이, 네, 우리가 다 학원에 여기 가서,
아, 판소리 선생님하고. 아니 내가 보니까 우리 저 마프로르 같은 경우는 한국과 그 프랑스 사이에서 문화의 어떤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예요.
네. 오, 대단한 분이죠. 예.
그래서
예술의 고장 프랑스 파리에서 대한민국에서 소리를 한다. 이거는 아주 우리한테는 아주 귀한, 그죠? 보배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근데 본인 스스로 자비로 들어와가지고 배우겠다라고 하는 사람을 돌려보낸다? 저는 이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너무 아깝고. 예를 들어서 지금 예술 비자기 때문에 알바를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알바, 네.
그러니까 비자만 바꿔줘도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예술 비자기 때문에 알바도 못 하고 그래서 지금 집세도 밀리고 뭐 계속 이런다니까 좀 이거 보시면은 판소리 협회라던가 이런 데서 판소리 협회?
뭐 있겠죠. 예.
국악 협회가 뭐 있겠죠.
네.
근데 아니면은 문화관광부나 문화체육부, 우리 문화체육부에서 아니면은 뭐 파리에 있는 한국문화원이나 아니면 파리 대사관이나 뭐 이런 데서 좀 양국 정부에서 좀 이렇게 저렇게 좀 힘을 써 주시기를 좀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최종적으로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목표.
저는 지금 흥보가 배우고 있는데요.
흥보가?
네, 저는 흥보가 다 배우고 나서 환창하고 싶고.
완창.
네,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가서 판소리 공연하고 싶어요. 다른 그 외국인한테 저처럼 판소리도 공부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정말 누가 이렇게 뭐 억지로 시키는 것도 아닌데 본인 스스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이 문화 알리는데 아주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어쨌든 그런 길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훌륭하고. 아니 그러면 3년 되는 3년 동안 남자친구는 없었고?
아직 좋은 사람 못 만났어요. 그냥 좋은 남자. <laughs> 좋은 남자. <laughs>
나?
어떤 사람이 좋아요? 한국 남자 스타일.
같이 이야기 많이 할 수 있고, 이야기 많이 할 수 있고. 네, 궁금한 사람.
말 많이 하는 사람.
저는 네, 네.
운동하는 사람. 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네.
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laughs> 키 커야, 키 커야.
키 커야 된대요.
이 판소리에 대한 이 불타는 의지 어떻게 될지 한번 이걸로
의지. 깃발이 하나 딱 집으세요.
네.
좋아. 자, 마포로로의 미래를 얘기해 주세요. 오방기와 마포로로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짠! 짠! 이야.
병원 보면 저는 그렇게. 병원 보면 저는 그렇게.
아니 이제 왜냐면 아니 이제 왜냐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갖고 있다.
네. 네. 네.
병원같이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목소리가 될 것이다.
예,
의미 있는 사람이에요. 이 힘든 시국에 마포로로의 그 소리로 세계를 울림으로 감동적으로 기운받을 수 있는 좋은 얘기다.
너무 좋아요. 그런 효과 너무 좋아요.
유럽 전역에, 아프리카 전역에 우리 마포로로의 한국의 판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우리 많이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
마포로로 화이팅!
고맙습니다.
KBS Joy.